히트.
오늘보다 어제보다 물이
네. 아, 힘들어. <laughs>
야광이 또 어제 잘 먹혔어요. 야광이요? 예. 예? 해보시고 오늘은 또 어두워서 야광이 좀 어두운 색깔이 좀 나을 거예요.
네. 하면 돼? 화이팅! 내 거 구십 몇 찍히겠네. 어우. 히트. <laughs> 네. 아, 힘들어. <laughs> 자, 한 이십 미터 남았습니다.
자, 낙포장에서 영하 오 미터 일 미터 정도 뛰셔도 되는데요. 자, 낙포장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뛰어오시고 일 미터 정도 되는데요. 물심이 약해서 애들이 팍팍 안 물어요. 그러면 애들이 촉수로 애기를 톡톡 톡톡 거리는 느낌이 있거든요.
아, 땡겨줘 좀 더. 네. 어, 크다.
그때 챔질하시면 안 됩니다.
네. 네. 먹물?
가만히 들고 계시면 얘가 무게가 무겁고요.
일로 쏠 것 같은데.
두 번째는 그때 땡깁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그때 챔질하셔야지.
이거 하나만 좀 찍고.
챔질하시면 마리수 못 잡습니다.
크다, 크다.
무게가, 무게가 느껴지고 나면 땡기면 그때 챔질을 하시면 돼요.
어이씨, 그...
뭐 이야기하세요.
네?
결제 드릴 테니까.
네.
작은 거는 그냥.
아니요, 제가 할게요. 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, 큰 거. 아, 알겠습니다. 어휴, 어깨 빠질 것 같아. 역시 삼 일은 빡세다. 아, 골드, 골드. 골드 하나 더 있어, 자기 안에. 네. <laughs> 팁런 애기 달았거든요. 네. 네. 메퉁이, 메퉁이. 감사합니다.
우리 바로 안 올려요.
네.
먹물을 좀 빼갖고 올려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저, 저, 예, 그냥 죄송합니다. 아? 아이고, 죄송합니다.
먹물이 아니네.
네, 물인데.
아니야, 이런 건 저런 아니야.
쪼꼬미? 알았어. 오 미터요. 자, 작은, 작은 것 같아서. 아니네?
오씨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얘도 안 물어, 씨. 뭘 하든 안 물어. 몰라. 자기야, 자기야. 오징어, 오징어. 와, 힘들어, 씨.
오늘 몸살 납니다, 집에 가면.
지금 저희 삼 일 차예요.
그러니까
연속 삼 일. <laughs>
엘보 나갑니다, 엘보 나가.
와. 아, 근데 오늘 많이 안 나와서 별로 안 힘들어요. <laughs> 아, 엉켰네. 잡은 게 아니었나?
아니, 다 됐어.
잠시만요. 저 잡혀 있어요. 좀만 풀어주세요.
있으니?
왜 안 올라와?
있어, 있어, 있어.
왜 마이너스가 됐지?
아, 진짜 스무 마리 잡았어요?
도망갈게, 먼저. 자기야, 도망갈게.
도망가. 어?
<laughs> 도망간다. 두 자리는 채워야지. 유후. 짜짜.
보라색 잘 보네, 이제.
어, 뭐야, 이거? 어, 밑걸림이야, 이거? 아. 아, 밑걸, 밑걸렸어, 이 미친. 미친 걸림. 아, 씨. 미치 걸림. 아, 터졌다, 씨. 아, 터졌다. 아, 보라색인데.
아, 열 마리 성공하네.
둘이 열네 마리면 충격이야, 이거.
선장님 주니까 열다섯 마리.
어?
선장님 주신 거 보고 열다섯 마리.
어.
드러나 히트에이트 우측에.
오. 기다려봐. 어, 기다려봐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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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꾹 눌러, 됐어. 먹물 안 쌌다, 아직?
이게 되겠네.
응? 어. 봐, 작다 했잖아, 내가.
저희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어요.
맞아.
<laughs> 저희도 처음에 왔을 때는 어, 가까운데 싶었는데 하다 보니까 멀어요, 선생님.
아니, 그게 이제 목에 적응을 하니까.
그러니까. 저거
처음에는 안 멀었는데.
그렇죠.
예.
이게 사람이 자꾸 편해질라 그러니까 그러는 거야.
아, 드디어 두 자리 했다, 자기야.
아, 아!
아, 한치는 오월 일일부터 하세요?
우리 한치 안 해요.
아, 그럼 뭐예요, 이거는?
우리는 갈치.
오월달부터 갈치를 해요?
아니요, 자, 월요일부터.
다음 주 월요일부터요?
예.
갈치가 나와요, 지금?
많이 나와.
음,
양이 안 나오네. 한치도 육지에서 먹고잖아.
자,
아, 진짜요?
예. 양이 축제, 축제 이럴 때는 육지도 육지도 안 되니까 나중에.
뒤에는 버저비터 하셨어. 아, 아, 그렇지. <laughs> 역시 버저비터, 버저비터는 내가 하지. 지금 땅바닥 붙이면 문다 막. 입질 계속 들어왔어. 땅바닥 질질 끌어, 땅바닥. 저기 <laughs> 그래야 나와. 어. 어, 뜨, 뜨, 뜨. 좀, 좀 무거운데?
어이구, 와이고,
에, 조금.
몇 미터라?
됐다. 열두 마리 끝.
아, 아우,
<laughs>
올라왔어요.
버저비터, 와.
지금 잘 물어요. 아, 이제 피딩인가 봐. 넣으면 나와.
우리 선장한테
아, 짝, 짝, 드롭방 가능한데요? <laughs> 드롭방. 아유. <laughs> 물이에요, 물, 물, 물. 이제 먹물.
네, 정리하십시오.
네.
저기 저쪽에다 넣어, 저거. 이쪽에 다 물에 들어가.